밥 먹고 뭐 할 거야? 일 안 해요?
나는
일 안 하면 나 또 나간다?
맨날 나가. 어제 아침에 나가면 밤중에도 오고.
저는 밖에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해요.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막 이렇게 하면 좋아하는데 우리 아저씨는 안 나가.
분위기 회장이가 뭐 보면서 맨날 나가면서 맨날 나간다고 그때부터. 그거 하면서 그런 바람이 난 거예요. 바깥 바람이.
바람이 났다 하면 이상하잖아.
뭐가 이상이야? 바, 바깥 바람이 난 건데.
응. 응?
또 심심하니 하루도 견디겠다.
비구름 지고 폭풍우 쏟아져도 언젠가 햇살 내리쬐는 날을 만나듯 버티며 살다 보니 이런 날이 오는구나 싶은 순간들이 있죠. 결혼 사십사 년 차를 맞은 아내 박인자 씨의 요즘이 그렇답니다. 꽃들이 먼저 반겨주는 곳, 이 집에서 가장 이쁨 받는 존재라죠.
이거 수분이 마르면 수분이 있는 거 그래야지 꽃이 이쁘게 펴. 아이고 얘는 꽃망울 터질라가네요. 음, 봐. 꽃망울 터질라고 색깔 나올라가네요. 음. 제일 처음에 눈 뜨면 나를 제일 먼저 반겨주니까 어? 애들은 안 좋아하려 안 좋아할 수가 없어.
눈 뜨자마자 화분 먼저 살펴보는 게 중요한 일과. 무려 백여 개의 화분이 있는 데엔 속사정이 있답니다.
영감님이 속 시킬 때마다 가서 스트레스 푸는 게 꽃 사면, 꽃을 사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그래갖고 하나씩 사고 또 그냥 내가 꽃을 좋아하니까 또 친구들이 하나씩 주고. 꽃이 이쁘잖아. 그리고 꽃 피면 얼마나 이쁜데 꽃이. 어떤 데는 영감님보다 꽃이 더 좋아요. 나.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얘 봐, 요. 에이, 그지? 이거 한짝 다 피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나도 꽃도 이쁜 게 알지.
그건 아니야.
아니 이게 뭐 아니야.
아이고 참. 그래도 꽃은 <laughs> 어, 무지개다.
나를 이렇게 물지 마라. 이랬죠. 아이, 이거
이제는 꽃을 질투하게 된 남편. 그러게 속 좀 어지간히 썩히지 그러셨어요.
어, 가져가라고 했어 전부. 우리 마당에는 싹 가져가라고 했어.
참.
그러다, 그러다 혼만 나고.
아이고. 만약에 그랬다마 누가 하나 줬다면 그냥 그날로 그냥 내 출판이야 그냥. 아이고 이거 봐. 방에고 밖에고 얼마나 이뻐 꽃이.
산에 지은 게 산에 마음대로
내가 뭐 그럼 내 집게 내 맘대로 하지 뭐 아저씨 맘대로 하고.
그렇게 마음대로 마음대로 나가간다. 아이,
참. 가 상추나 심게.
이 집 주인이 아내래요. 그래서 남편한테 큰 소리 뻥뻥 친다는데요.
저 차도 대지 마 이거다. 저 내 땅이야 저기는.
아 이거? 그거 안 돼. 내 땅 저기 있는데 뭘.
대지 마. 아이고, 나도 내 땅 있어.
어, 내 난 저쪽에다 대면 되지 그럼.
거기서 대화 안 해다.
아 치사스러워 죽겠네.
차를 댄 딱 요만큼이 남편 땅이랍니다.
아 그래 자기 땅이라고 차도 대지 말라네. 그 참 치사스러워 죽겠네. 그러면 나는 잠을 평생 재워주는데. 어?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참 그런 게 어딨어 그래.
참, 어, 어이구, 어이가 없어 죽겠네.
나 죽기 전에 해주라고. 근데 왜 죽으라고 하는가 해주고 싶더라고.
그때 몸이 안 좋으셨어요?
몰라. 괜히.
마음이 안 좋았겠지, 그지?
그게 우라니 아니면 안 좋더라고.
참, 왜 그랬을까? 아, 그 고마워요. 하여튼 이랬던 저랬던 땅 아니고 집이고 날 다 줘서 고마워. 그 내가 밥은 먹여줄게. 잠도 재워주고. 근다고 뭐 내쫓진 않아.
물론 이혼년만 변하려가 그거는.
아이고, 다 마음 안 변하고 잘해줄게.
언제고 아내에게 줄 생각이었는데 그 시기를 좀 앞당겼을 뿐이랍니다. 덕분에 든든해진 아내인데 남편 마음이 허전한 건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똑같은 땅인데 이제 그 땅을 바라보는 마음이 천지 차이가 됐죠.
저기 저기 지금 까맣게 뭐 싸는 거 있잖아.
네.
그 뒤에 큰 논 있죠. 그게 우리 거고.
아, 어.
그거는 내 앞으로 된 거고. 이거는 저 아저씨 앞에. 이거 이거 이거는 내 거. <laughs>
오, 어머니 땅 많으신데요?
내가 말해.
언제 받으신 거예요?
저거는 내가 샀고 그냥 내 돈으로 저 그건. 요거는 한 십 년, 근, 근 십 년 다 돼가요. 이거 인수받으니까. 그 주고도 엄청 후회하더라니까. 후회 많이 했어, 저 아저씨.
후회는 아니야.
<laughs> 왜 했잖아.
후회, 후회 같은 건 아니야. 이게 후회는 안 한다니. 아, 안 쫓아내면 다행이야.
음메 기사로 기세 등등해진 아내와 달리 괜히 아내 눈치 보는 일이 잦아졌다는 남편.
나
그래도 남편 생각하는 건 아내뿐이죠.
돌도 골라내고 상추 크면 또 이제 고기도 사다 삶아, 삶아 먹어야지. 고기를 좋아하니까 영감은 고기를 좋아하니까.
사왔어?
고기? 냉장고 다 들은 게 다 고기인데 뭘 또 사와?
맨날 사오잖아.
응?
집, 집 있는 거 냅두고 사, 맨날 사오잖아.
나 꽃 살 돈은 있어도 고기 살 돈은 없어.
그지?
어.
아이고, 여기서도 꽃에 밀리고만 해요.
공을 많이 들여야지 그냥 뭐 대충 해놓으면은 씨가 올라가 안 나.
그렇게 공들여서 한 평 한 평 일군 땅인데 아이고, 그 고생한 거 생각하면 말로 다 못하죠.
그러나 나 시집 오니까 논도 하나도 없고 밭도 없었잖아.
없었어. 없었어. 하나도.
어디서 너의 땅 조그만 거 보내 얻어서 보냈지.
응, 응. 그래서, 땅이, 땅이, 땅이 뭐야.
에이구 진짜 징그러워 죽겠어. 그때 생각하면.
땅 만평장만 했는데 만평 뭐 했잖아.
아이고 근데 만평에서도 반은 내가 한 거 아니야?
내 바람 다 줬잖아, 근데. 아, 이렇게 큰 소리 쳐.
아이고 고맙다 우리.
아내 앞으로 땅을 돌린 데엔 이유가 있었습니다. 늦게라도 아내의 지난 날을 보상해주고 싶은데 세월의 한이 어디 그렇게 쉽게 풀어질까요?
밥 굶기를 진짜 엄청 밥 굶기를 많이 해서 시어머니가 이북 사람인데 밥을 해놓고선 밥을 먹으려고 하면은, 응? 지나가는 자기가 잘 지내는 사람들이 오면 아이고 와서 밥 먹고 가라고. 그러면 자기 밥을 줘야 하는데 내 밥을 주네. 너는 신랑하고 나눠 먹으라고. 그러면 어떻게 신랑 밥을 내가 다 뺏어 먹어. 그 먹고 남으면 주면 그걸 먹고 안 그러면 못 먹고. 아이고 징그러. 아는 사람 다 알지. 박인자 시집살이 했다는 거.
고생 많이 했어. 왜 지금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냅두잖아. 하고 싶은 대로. 그랬다고 해서 뭐 흐팅흐팅 하더라 하는 게 지금도.
아내의 한풀이에 한없이 작아지는 남편. 이제라도 아내가 속 편히 살았으면 해서 뭐든 할 수 있게 뒤에서 묵묵히 지켜주려 한다는데요.
응?
어, 어, 뭐.
아이고.
그래도 이런 일은 잘 도와주시네요, 아버님.
얻어먹고 살려면 해줘야지.
웃어먹고 살려면 해줘야 한대요.
옛날에도 이런 거 해주셨어요?
옛날에 안 했지.
젊어서는 안 했지. 젊어서 그거 해줄 시간이 아니지. 나가서 술 먹고 해야지.
그러지.
응. 나가서 술 먹어야지 뭐.
아니.
아이고, 남편도 참 아내 속 썩이느라 많은 일을 했나 봅니다. 긴 시간을 겪어내니 이런 날이 왔습니다. 남편 눈치, 시어머니 눈치에서 벗어나는 그런 날 말이죠.
누가 먹으니 김 싸서.
이제 아내, 며느리가 아닌 인간 박인자로 살아가고 싶은데 남편이 좀 도와줄까요?
밥 먹고 뭐 할 거야?
뭐야, 막 이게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일 안 해요?
나는,
일 안 하면 나 또 나간다?
뭐, 뭐, 뭐,
응?
뭔 나가려고 그래, 또 오늘.
에이, 친구들 모임 있고 또 그냥 나가서 밥도 먹고 그냥 여러 가지.
야, 하루만 좀, 하루만 좀 쉬어라.
나가지 마. 아유.
맨날 혼자만 두고 혼자만 다니면 어떡하냐, 그래.
아, 집에서 재밌게 해주면 안 나가지.
맨날 나가. 어떤 날 아침에 나가면 밤중에도 오고.
뭘 맨날 나가.
맨날 나가지 안 나갔어?
아이고 참. 저는 밖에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해요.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막 이렇게 하면 좋아하는데 우리 아저씨는 안 나가. 세상에 안 나가려고 그래.
분위기 회장이가 뭐 보면서 맨날 나가면서 맨날 나간다고 그때부터.
아, 분회장을 오- 많이 하셨나 봐요, 올해.
응, 그거 하면서 그런 바람이 난 거예요. 바깥 바람이.
바람이 났다 하면 이상하잖아.
뭐가 이상이야? 바, 바깥 바람이 난 건데.
응. 응.
나가는 바람.
아내의 외출이 영 탐탁지 않은가 봅니다. 시작은 부녀회장이었죠. 사람들 만나고 대외적으로 나가야 할 모임도 많아졌는데 바빠서 힘들기보단 꽉 막혔던 삶에 숨통을 트여줬답니다.
근데 오랜만에 나가는 거라 이제 좀 발라보는데 좀 잘 안 되네. 하도 오랜만에 화장을 하니까. 젊은 애들도 많고 하니까 또 젊은 애들한테 지기가 싫은지 화장을 하네. 시골 아줌마들 다 해봤자 뭐 머리도 곱실곱실, 머리도 하얗고.
사진 속 저 앳된 모습의 두 청춘이 어느새 칠십 대가 되었습니다. 하나 남은 유일한 결혼 사진이랍니다.
사십사 년 그 정도 됐지. 왜냐면 어, 맞네. 칠십, 아, 스물일곱에 결혼했으니까 지금 내가 칠십하나잖아. 신랑은 좀 화가 난 것 같아. 그죠? 여기 입이 쑥 나왔어. 응?
그럼 뭐 회, 회장님을 내려가겠더니 더 바빠, 더.
그렇게 하게 놔두지. 그럼 그거 하나만 했잖아. 분회장 하게 놔뒀으면 그거 바쁘니까 딴 건 안 하지. 나를?
아이고, 부녀회장 연임까지 막았군요.
이런 것도 영감님이 아니라고 어디 간다 하면 좀 닦아주면 좋잖아.
가는 거 싫어하는데 왜 갖다 거지 내가.
자, 닦고.
툴툴대도 다 해주는 남편입니다.
됐어. 고마워.
혼자 나가지 마.
아니야.
천천히 댕겨.
알았어.
오십 킬로미터, 사십, 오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고마워. 걱정해줘서. 알았어.
천천히 갔다 와. 천천히. 에이. 또 심심하게 하루도 견디겠다.
이 쓸쓸함이 싫어서 그렇게 아내를 붙잡았던 건데 또다시 홀로 남겨진 자가 됐습니다.
와, 추워. 맨날 이것 때문에 살아. 아침마다 일어나면 물 줘야지, 뭐 해야지. 내 밥은 둘째냐. 이거 먼저 우선 줘야 되고, 한번 둘러봐야 지성이 편해. 봐요, 한두 가지야? 둘째이지, 꽃, 꽃보단. 꽃보단 뒤야. 결만 그러지 꽃이 우선이고. 이런 게 다 우선이야. 아유, 그래도 맨날 이렇게 바라보고 다니느라고 나도, 나도 애써. 이게 봐주느라고.
허전한 마음을 애꿎은 화분에게 쏟아내는 거겠죠?
집에 콕 박힌 신세가 된 남편과 달리 아내는 오십구 세에 딴 운전면허로 날개까지 달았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 근 이십팔 년 했다고 봐야 돼. 예. 근데 젊어서부터 해갖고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무려 이십팔 년간 부녀회장을 했다는 건 그만큼 사람들에게 신임을 얻었다는 것, 그 인맥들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답니다.
그래도 친구는 있어야 돼. 친구가 없으면은 너무 쓸쓸해. 뭐 집에서는 뭐 신랑이 아무리 잘해줘도 맨날 같이 있는 신랑하고 한 번씩 만나는 친구들하고 가까니?
맞아요. 남편 말고 친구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요즘 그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안녕. 웬일이야? 어? 아니, 네.
농사 짓는 주부들의 모임이라는데요.
아, 오늘 옷 엄청 이쁘게 하고 왔네? 진짜 이뻐야. 어? 이뻐, 오늘. 아가씨같이 하고 왔네. 나도 화장도 했는데 괜찮냐? 아니, 나도 원래 루즈를 안 발랐는데 오늘 발랐어.
아, 발라야지.
만나자마자 기분 좋은 덕담 오가며 웃을 일이 생기니 자꾸 나오고 싶지 않겠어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만나니까 그냥. 밖에 나오면 이렇게 주는데 그냥 집에다 가다 놓으려고 그래, 신랑이.
왜 그래요?
몰라, 못 나가 그냥.
원래? 우리는 겨울 내가지고 먹고 놀아. 그냥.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야?
사랑을 하는 건지 가둬놓, 가둬놓으려고 하는 건지
내 혼자 심심한 게 그래.
아깝다고 제일 늦게 오네.
알 수가 있나.
혼자 심심하다고 그러지.
가도 놀라고 하는 건 나이는 지났어.
근데 갈수록 애기가 된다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얘네 신랑 좋아. 사람은 술을 좋아해서 그렇지.
좋아요.
엄청 좋아. 술을 좋아야. 술만 주면 아저씨 집에 아저씨 진짜 좋아요. 얘가 얘가 막걸리를 자주 타.
혼자 심심하니.
본격적으로 시작된 수다. 아이고, 어쩐지 이 자리가 길어질 것 같은 예감인데요. 그 시각 남편 귀가 좀 가려우려나요? 혼자 점심을 해결하려나 본데 메뉴로 낙점된 건 라면.
아버님은 밥을 차려 드시지 않으세요?
안 차려 먹어. 없으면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말지.
왜 안 차려 드세요? 다 해놓으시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
아, 귀찮, 귀찮아. 라면이 더 빨라.
아이고, 그래도 밥을 챙겨 드시지. 아, 근데 라면 좀 끓여본 솜씨인데요.
맛도 없어. 아, 물만 많이 붓고 뭐 끓여. 간이 맞아 뭐로야. 근데 내가 끓이면 싫어나서 남이 끓여주면 잘 먹어. 또 내가 끓여주면. 나는 이렇게 끓여야 돼. 이렇게. 됐어. 맛있게 됐다.
어이구, 이것도 그런대로 근사합니다. 이게 빠질 수 없죠. 막걸리 한 잔 추가요.
맛있겠지?
젊을 땐 내가 바빠 집밥 먹을 새가 없었는데 나이 들어선 아내가 바빠 집밥 얻어먹기 쉽지 않네요.
의리가 없어. 내가 뭐 뭘 먹는가. 집에서는 생각 안 하거든. 둘이면 더 맛있지. 안겨서 오손도손 얘기하면서 먹으면 더 좋은데. 안 그러잖아. 그런 게 의리라는 게 없지.
아내와 오붓하게 함께하고 싶은데 어쩐지 갈수록 더 외롭기만 합니다.
하여튼간에 잘 지내시고.
공사 다망한 아내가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이죠.
더 늙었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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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형님.
네.
네, 가요. 네, 애쓰셨어요.
안녕.
집으로 가나 했는데 나오면 꼭 들리는 곳이 있답니다.
밥을 안 먹어. 아이고 여기나 들렸다 가야겠다. 꽃집에. 아이고 추워. 사장님 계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아유, <laughs> 아유 반가워요.
아이고, 곱다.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네요.
얘 이쁘다 그지? 얘는 화분가 있어서 더 비싸겠네. 오만 원 받겠네.
이거는 오만 원짜리, 오만 원.
그게 오만 원, 내가 딱 봐도 오만 원짜리 같아. 꽃집에 오면은 꽃이 다 갖고 싶어요. <laughs> 이거 이거 예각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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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긴 해요.
예, 예각이잖아.
예, 예.
어, 이거는 그럼 얼마?
와, 예쁜 걸로 잘 고르셨네요.
잘 키울게요.
예, 예.
<laughs> 감사해요 오늘.
잘 키워. 물 주는 것만 가르쳐 주시면 잘 클 수 있어요.
예, 예.
조심해서 가세요.
와, 진짜 이쁘다 이거. 갈게요.
가세요.
예.
아까 보니까 집에도 화분이 엄청나던데 또 하나가 추가됐네요. 남편이 보면 한 소리 할 것 같은데요.
아유, 배고프네.
빨리 온다.
밥 안 먹었어?
빨리 온다.
<laughs> 아니 밥을 먹고 할 거 아니야.
열한 시 온다 하더니
점심.
거짓말하면 자꾸 늘어.
점심 먹고 온다.
그것도 뭐여 또 원.
꽃집에서 그냥 줬어.
그냥 준 건 좋아하겠네.
아니야, 하나 키워보라.
이런, 이런, 이런 생각하면 나 반절만 생각해봐라. 나는 끓이면 때 만드나.
얼마나 이쁜가. 에이, 함부로 하지 마.
날 그만 지금 반절만 생각해라.
에이, 참. 얼마나 내가 생각을 하는데 그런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생각도 잘하게 남의 끓여 그만 하는
요 녀석들 때문에 더 외롭답니다.
날 좋아해봐라. 마치 반절만. 에이, 말만 몇 개 들어가 버려.
꽃한테 밀리는 것 같으세요?
응. 밀려 내가. 에이, 에휴, 이게 뭐야. 이 청소 다 내가 또 해야 돼.
아내의 지난 세월을 보상해주겠다 했지만 혼자만 신나 들뜬 모습을 보니 괜히 심통이 나나 봅니다. 결국 다 해주면서 저런다죠. 그날 저녁 살짝 삐쳐있는 남편을 달래주려 저녁상에 신경 좀 썼습니다. 오리고기 파티!
자, 한잔 따라봐.
그래, 많이 잡세요.
아유, 됐어, 됐어, 됐어.
응?
맛있다.
이제
신랑이 따라준 거라 더 맛있네, 술이. 알아?
낮에 혼자 라면 먹은 서름 좀 풀리려나요?
나 분양회장 요새 안 하고 집에 있어 이렇게 하니까 좋아?
솔직히
뭐가 좋아?
같이 쓴 게.
같이 있으니까?
응.
그 대신 잔소리가 많잖아.
죄송해서 술 따라주잖아.
에휴, 참.
옛날에 술 따라줬어?
에휴, 에휴, 에휴.
내 이렇게 처음인 게 아마.
술 따라주는 게?
그래.
그럼 잘해야 앞으로 많이 따라줄게. 응?
잘한다고 해놓고 맨날 혼나고 혼내키고 혼내키고.
사람 안, 안 혼내키지 왜 혼내켜.
애쓴 지고 말이야.
아유, 나 술 먹여놓고 어떡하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많이 혼내주고.
바로 이런 시간을 원했던 거죠. 아내와 함께하고 싶은 것도 많답니다.
앞으로 내년까지만 천만 놓고 그냥 팔아갖고 놀댕이자고 했잖아.
응.
고생이 생겨.
현, 현명한 생각이네, 그건. 약속 좀 해봐. 어떻게 약속할 거야?
약속.
약속. 응.
육고, 육고, 또 사인 하고.
도장, 사인. <laughs> 어디서 배웠어, 그거는?
아니, 사인을 해야 그 내가 사인 어디 가서 사인을 해줘야 돼.
와. 아, 약속만 하면 안 되고?
그거 안 되지, 그 약.
응, 약속하고 사인했다, 그럼?
응.
음, 모처럼 좋은 분위기 그냥 보내긴 아쉬운 밤인데요.
조만간 야.
반주 맞잖아.
내가 유정천리 틀어줄게. 와봐 한번. 어? 영복.
아니야.
영복 따라와봐. 그러지 말고 따라와봐. 내가 틀어줄게. 어? 유영복! 빨리 와봐.
못 이기는 척 가보는데
우리 세 개나 돼요. 노래방 기계가. 여기 있고 저 방에 있고 여 방에 있고.
다 있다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가라오케까지. 그냥 내가 노래를 좋아하니까 사놓고 딸내미가 결혼한다고 하면서 또 하나 사주고 그래갖고 노래방이 많아요.
좋다. 음정도 박자도 마음대로지만 아내 장단 맞춰주려면 해야죠.
와, 잘하네. 아, 이렇게 잘하면서 안 한다 그래요?
응, 한 잔, 한 잔 먹어야 돼. 진짜 먹네.
그거 한 잔 또 먹으려고?
아니, 안 먹어.
그럼 어떡하려고? 그냥 하려고?
계속, 계속 근무.
계속 해줘? 또 해줘?
계속 근무야.
쿵짝 쿵짝 이렇게 쿵짝 맞추며 잘 살아보려 했는데 왜 이리 삐걱댔는지 이제라도 한 목소리로 뭉쳐봅니다.
좋아 좋아.
기분 좋은 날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오, 이쁘네. 얼굴 아니 많이 이뻐졌는데?
왜 그래?
와, 아빠 좀 보라고. 아빠 보여? 아빠 보여?
어.
안 보이지?
<laughs> 왜 안 보여?
아빠 술 먹었구만.
어, 술 먹었지?
아빠, 근데 술 누구랑 먹었대?
응. 네 엄마랑 술 먹었다. 네 엄마 술 먹었다고.
<laughs>
아니, 엄마는 멀쩡한데?
난, 난 두 잔, 두 잔 먹었어, 두 잔.
네 엄마, 네 엄마 두 잔 먹었다 이렇게 취했는 게 뭐.
소주 두 잔 먹었어.
아, 진짜 둘이 마셨다고?
응, 둘이 먹지, 뭐 몇 명이 먹어.
응.
다음 주에
세상 하나뿐인 외동딸입니다.
있잖아.
다음 주에 오잖아, 그게.
얼굴이 이쁘네, 오늘따라.
응.
<laughs>
응, 원래 이쁘지 마이?
응. 응.
응, 알겠어. 엄마랑 싸우지 말고 잘 놀아.
아, 싸우는 거야. 개 싸워, 얘. 커.
아, 그만.
커도 돼, 이제.
안 싸우면 안 돼.
응, 아니야,
안, 안 싸우면 재미가 없어.
어, 사랑해.
왜 이래?
<laughs> 나도 배웠어, 영상통화하면서.
사랑해.
어, 사랑해.
하는 거야. 알겠어.
나, 나는 못해.
안녕.
음, 안녕.
아,
어.
음. 아, 오늘 보니까 딸내미 이쁘네.
너 딸이잖아.
끊었어, 내 딸이야, 이쁜 게.
그래, 그, 그렇게 부탁할 테지. 내 딸이면 세 살부터 안 이쁘다 할까?
예. 어? 아니, 얼굴을 이렇게 막 쳐다보니까 그냥 마음이 짜릿하고 그냥 이러네. 좀 마른 것 같고.
마음이 그려? 마음이 그려?
어.
가슴이 그려?
지연이가 마른 것 같아, 얼굴이 좀 살이 빠졌어.
고생한 게 알지 뭐.
일도 고되긴 고되겠지. 옆에다 끼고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돼야 말이지.
그건 맞벌이지 뭐 그냥. 맞벌이.
<laughs> 맞벌이 부지.
어, 아직 옆에 끼고 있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 지연이를 우리가 어렸을 때 키울 때, 지연이 키울 때 호강스럽게 못 키웠잖아.
많이, 많이 고생했지.
고생을 많이 해가고 마음이 아픈데
어렵게 얻은 귀한 딸, 못해준 것만 가슴에 콕콕 박혀 있습니다.
마음이 엄청 안 좋지. 그래서 지금 좀 저기 한 애들 착한 애들 있으면 의형, 의남매, 의형, 의자매 이렇게 그런 것 좀 맺어서 착실한 사람도 있으면 맺어주고 싶고.
눈 감을 때까지 평생 안고 갈 걱정일 테죠.